세례 요한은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라고 극찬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태어났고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했던 사람입니다. 세례 요한은 자기 소명이 무엇인지 바로 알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자기 소명이 무엇인지 바로 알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가장 행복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금은 보화를 두르고 살면서도 자기 소명이 무엇인지 모르고 살아간다면 그 사람은 육적인 사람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자기 소명을 바로 알고 가야 할 길을 바로 알고 살아야 될 이유를 분명히 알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하나님 부르심에 붙들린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세례 요한은 단순한 삶을 살았습니다. 복잡하게 긁어 모으고 붙잡고 늘어놓고 살지 아니하였고 그의 삶은 단순한 삶을 살았습니다. 메뚜기를 먹었습니다. 석청을 먹었습니다. 메뚜기를 먹었다는 것은 경제활동이 어려운 가운데 생활이 어려운 사람들이 먹는 음식이었습니다. 약대 털옷을 입었습니다. 이 세례 요한은 단순하게 살면서 하나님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았습니다. 이 세례 요한은 자기 자신을 소개하기를 이사야서 사십 장 삼 절의 말씀에 근거해서 나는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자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광야에 외치는 자라고 소개하지 아니하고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소리는 전달자의 역할인데 하나님 말씀을 위로부터 받아서 하나님 말씀을 바로 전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소리는 내용이 중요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위로부터 받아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전하면서 주의 뜻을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소명자로 살아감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고 여러분 삶의 내용이 예수 그리스도 은혜 축복 속에서 행복한 믿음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하며 기도합니다. 아멘.